주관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만화 보는 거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만화는 달달한 연애와 웃음 그리고 가짜 감정에서 시작된 진짜 감정의 이야기를 담은 만화 니세코이를 소개해보겠습니다. 니세코이는 코미 나오시 작가님이 그린 작품이며 장르는 러브코미디, 학원, 하렘입니다. 2011년부터 주간소년점프에서 연재되었으며 2016년에 25권으로 완결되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은 2014년 1분기에 1기, 2015년 2분기에 2기가 나왔습니다. 작가 코미 나오시는 만화 더블하츠를 연재하였으며 단편으로 토키도키, 이의 원점, 성녀의 피를 그리기도 하였습니다. 더블하츠로 주목받지 못했지만 니세코이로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니세코이의 줄거리는 주인공 15살 이치조 라쿠는 야쿠자 집안의 후계자입니다. 그리고 라쿠에게는 어릴 때 소녀와 커서 다시 만나자라는 약속을 하며 받은 펜던트가 있습니다. 어느 날 라쿠는 등교 중 어떤 소녀와 부딪히게 됩니다. 그 소녀는 주인공의 반에 전학 온 키리사키 치토게라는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서로 티격태격하며 라쿠의 고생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이후에도 여러가지 접점이 생기며 계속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심지어 라쿠의 소중한 펜던트까지 부딪힐 때 잃어버리며 같이 펜던트를 찾게 됩니다. 이후에 결국 갈등이 커지게 되며 크게 싸우게 됩니다. 이후 결국 치토게가 펜던트를 찾아 돌려주며 갈등이 풀립니다. 이후에 야쿠자 보스인 아버지가 갱과 전면 전쟁을 하게 될 것 같다면서 갱의 딸과 연인이 되라고 합니다. 하지만 갱의 딸은 치토게였습니다. 그리하여 야쿠자와 갱의 전쟁을 막기 위해 3년간 거짓 연애를 하게 됩니다. 이 만화의 특징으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거짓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둘은 서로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는 사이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둘은 거짓으로 연애를 하며 야쿠자와 갱을 속이는 것이 다른 만화와 차별되는 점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등장인물들이 등장하며 이야기가 점점 풍부해집니다. 니세코이의 장점은 캐릭터들이 개성적이고 매력적이며 작화가 깔끔하여 무난하며 코믹한 요소가 많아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전형적이지만 안정적인 러브 코미디가 이어지기에 러브 코미디를 싫어하지 않는다면 재밌습니다. 그리고 긴장과 설렘, 개그의 요소를 밸런스 있게 놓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습니다. 단점은 너무 전형적인 러브 코미디의 전개가 반복되어 지루할 수 있으며 하렘물이기에 특유의 늘어짐과 유유부단한 주인공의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완결 부분의 선택에 많은 사람들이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그리고 개연성, 캐릭터 활용, 스토리 진행 등 많은 부분에서 부족함이 있어 용두사미의 작품입니다. 니세코이는 연재가 오래되면서 점점 부족한 면들이 많아지지만 거짓 연인이 어떻게 진짜 연인이 되는지 보는 것이 재밌으며 서로 거짓 연인이 된 이유도 독특하고 전형적인 러브 코미디이면서 여러 서브 캐릭터들도 개성 있기에 한 번쯤 볼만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줄거리는 2.5점, 작화는 4점, 캐릭터를 4점을 매겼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